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정형외과 전문의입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기침이나 재채기만 했는데 갈비뼈가 부러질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실제로 제가 진료실에서 자주 만나는 일입니다. 바로 골다공증 때문인데요. 골다공증은 조용한 도둑, 침묵의 질환이라고 불립니다. 왜냐하면 아무런 증상 없이 우리 몸의 뼈를 조용히 갉아먹기 때문이죠. 어느 날 갑자기 작은 충격에도 뼈가 부러져서야 뒤늦게 발견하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특히 우리나라 65세 이상 여성의 22.4%가 골다공증을 앓고 있다는 통계가 있을 정도로 심각한 문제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골다공증의 원인부터 시작해서 어떤 증상이 나타나는지, 누가 위험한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예방법과 일상생활 습관까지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수많은 골다공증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얻은 경험을 바탕으로 정말 도움이 되는 내용들만 엄선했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골다공증은 한마디로 뼈가 점점 약해져서 작은 충격에도 쉽게 부러지는 병입니다. 영어로는 오스티오포로시스라고 하는데 구멍이 많은 뼈라는 뜻이에요. 실제로 골다공증 환자의 뼈를 현미경으로 보면 정상인에 비해 구멍이 훨씬 많고 성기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뼈는 살아있는 조직이라서 계속 새로운 뼈가 만들어지고 오래된 뼈는 흡수되는 과정을 반복합니다. 이를 뼈의 재형성 또는 리모델링이라고 하는데요. 마치 오래된 건물을 철거하고 새 건물을 짓는 것과 같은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젊을 때는 새로운 뼈가 만들어지는 속도가 흡수되는 속도보다 빨라서 뼈가 튼튼하고 단단합니다. 보통 30대 초반에 최대 골량에 도달하죠. 하지만 35세 이후부터는 이 균형이 서서히 깨지기 시작합니다. 새로운 뼈 생성은 줄어들고 기존 뼈의 흡수는 늘어나면서 뼈 안에 구멍이 많이 생기게 됩니다. 마치 단단했던 벽돌이 점점 스펀지처럼 변해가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하기 쉬울 겁니다. 특히 50세 이후 여성분들과 폐경 이후 여성분들에게 흔하게 나타납니다. 하지만 남성분들도 절대 안전하지 않습니다. 최근 들어서는 젊은 연령층에서도 극단적인 다이어트나 운동 부족으로 인해 골다공증이 발생하는 경우가 늘고 있어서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통계를 보면 우리나라 65세 이상 여성의 절반 이상이 골다공증 진단을 받은 경험이 있다고 합니다. 정말 무서운 수치죠. 이제 골다공증을 남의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렇다면 왜 뼈가 약해지는 걸까요? 여러 가지 복합적인 원인들이 있는데 하나씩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가장 큰 원인은 역시 노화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칼슘과 비타민D의 장내 흡수율이 현저히 떨어지게 됩니다. 20대에 비해 60대는 칼슘 흡수율이 절반 이하로 줄어든다고 하니까요. 또한 뼈를 만드는 조골세포의 활동도 줄어들고 뼈를 파괴하는 파골세포의 활동은 상대적으로 증가하게 됩니다. 여성분들의 경우 폐경이 가장 큰 위험 요소입니다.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 뼈의 건강을 지켜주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폐경 후 에스트로겐이 급격히 감소하면서 뼈 손실이 빨라집니다. 실제로 폐경 후 첫 5에서 10년간 골밀도가 연간 3에서 5%씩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는 정말 심각한 수치예요. 생활 습관도 매우 중요한 원인입니다. 운동 부족이 가장 큰 문제인데 뼈는 자극을 받아야 튼튼해지는 특성이 있거든요. 움직이지 않으면 점점 약해집니다. 우주 비행사들이 무중력 상태에서 짧은 기간만 있어도 골밀도가 급격히 감소하는 것도 같은 이유입니다. 흡연과 과음도 뼈 건강에 치명적입니다. 담배의 니코틴은 뼈 형성을 방해하고 혈액순환을 악화시켜 뼈로 가는 영양 공급을 차단합니다. 알코올은 칼슘과 비타민D 흡수를 떨어뜨리고 조골세포의 기능을 직접적으로 억제합니다. 식습관도 무시할 수 없는 요인입니다. 짠 음식을 많이 먹으면 나트륨과 함께 소변으로 칼슘이 빠져나가게 되고 탄산음료나 카페인을 과도하게 섭취해도 칼슘 흡수를 방해합니다. 반대로 단백질이나 칼슘 섭취가 부족해도 뼈가 약해집니다. 특히 무리한 다이어트로 인한 영양 불균형은 젊은 나이에도 골다공증을 유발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유전적 요인, 즉 가족력도 중요한 원인 중 하나입니다. 부모님이나 형제 자매가 골다공증이 있다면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골다공증이 침묵의 질환이라고 불리는 이유는 뚜렷한 증상 없이 진행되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환자들이 골절이 일어나고 나서야 골다공증을 발견하게 되죠. 하지만 주의 깊게 살펴보면 몇 가지 신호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키가 줄어드는 것입니다. 척추뼈가 약해져서 압박골절이 생기면 키가 2에서 3cm 이상 줄어들 수 있어요. 만약 젊었을 때보다 키가 4cm 이상 줄어들었다면 반드시 골밀도 검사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등이 점점 굽어지는 증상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는 척추 압박골절이 여러 개 생기면서 척추의 정상적인 곡선이 변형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허리나 관절의 만성적인 통증입니다. 특별한 원인 없이 계속 아프다면 척추의 미세골절 때문일 수 있거든요. 특히 앉았다 일어날 때나 몸을 돌릴 때 통증이 심해진다면 더욱 의심해봐야 합니다. 세 번째는 손목이나 발목 같은 작은 관절의 골절이 잦아지는 것입니다. 젊었을 때라면 아무렇지 않게 넘어갔을 정도의 작은 충격에도 뼈가 부러진다면 골다공증을 의심해봐야 합니다. 가장 심각한 것은 외상 없이도 골절이 생기는 것입니다. 기침을 세게 하거나 무거운 물건을 들다가 심지어는 재채기를 하다가도 갈비뼈나 척추뼈가 부러지는 경우가 있어요. 이를 병적 골절이라고 하는데 정상적인 뼈라면 절대 부러지지 않을 정도의 힘에도 골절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골다공증으로 인한 골절은 주로 손목, 척추, 대퇴골에 많이 발생합니다. 특히 대퇴골 골절은 가장 심각한 합병증 중 하나인데 대퇴골 골절 환자의 약 20%가 1년 내에 사망한다는 무서운 통계가 있습니다.
또한 생존하더라도 50% 이상이 독립적인 보행이 어려워져 삶의 질이 현저히 떨어지게 됩니다. 기타 증상으로는 치아가 약해지거나 잇몸 질환이 자주 생기는 것, 손톱이 잘 부러지는 것 등이 있습니다. 이런 증상들이 여러 개 나타난다면 골다공증을 의심해보고 전문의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50세 이후, 특히 폐경 후 여성분들은 이런 증상들을 가볍게 여기지 마시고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조기 발견이 치료의 핵심입니다. 다행히 골다공증은 충분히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올바른 영양소 섭취입니다. 칼슘, 비타민D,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셔야 해요. 칼슘은 성인 기준으로 하루 1000에서 1200mg 정도 필요합니다. 우유 한 컵에 약 300mg, 치즈 한 장에 200mg 정도가 들어있어요. 유제품 외에도 멸치, 뼈째 먹는 생선, 두부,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 등에도 칼슘이 풍부합니다. 하지만 칼슘만 많이 먹는다고 다 흡수되는 건 아니에요. 비타민D가 있어야 칼슘이 장에서 제대로 흡수됩니다. 하루 800에서 1000 IU 정도가 필요한데 햇볕을 15에서 30분 정도 쬐시면 피부에서 비타민D가 생성됩니다. 음식으로는 연어, 고등어, 참치 같은 등푸른 생선과 달걀 노른자, 버섯류에 들어있습니다. 요즘은 비타민D가 강화된 우유나 시리얼도 많이 나와 있어요. 단백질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뼈의 약 30%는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체중 1kg당 1.2에서 1.5g 정도의 단백질이 필요합니다. 60kg 성인이라면 하루 70에서 90g 정도죠. 생선, 닭고기, 달걀, 콩류 등을 골고루 드시면 됩니다. 운동도 매우 중요합니다. 뼈에 적당한 자극을 주는 운동이 좋은데요. 걷기, 조깅, 계단 오르기 같은 체중 부하 운동과 근력 운동을 병행하시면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주 3회, 한 번에 30에서 45분씩 운동하면 골밀도가 1에서 3% 증가한다고 합니다. 특히 춤추기, 에어로빅 같은 운동도 뼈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정기검진도 필수입니다. 골밀도 검사를 통해 뼈의 상태를 정확히 확인하실 수 있어요. DEXA 검사가 가장 정확한 방법인데 65세 이상 여성이나 70세 이상 남성, 그리고 위험 요인이 있는 분들은 2년마다 검사 받으시기 바랍니다. 골다공증 진단을 받으면 약물 치료도 고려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나쁜 생활 습관을 반드시 끊어야 합니다. 담배는 뼈 형성을 방해하므로 완전히 끊으시고 술은 하루 한 잔에서 두 잔 이내로 제한하세요. 과도한 카페인 섭취도 피하시고 너무 짠 음식도 줄이시기 바랍니다. 일상생활에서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팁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골절 예방이 무엇보다 중요하므로 집안 환경을 안전하게 만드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우선 집안 곳곳에 미끄럼 방지 대책을 세우세요. 화장실이나 주방 바닥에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고 계단이나 화장실, 욕조 옆에 안전 손잡이를 설치하세요. 집안 조명도 충분히 밝게 하시고 특히 밤에 화장실 가는 길에 센서 등을 설치하면 좋습니다. 바닥에 놓인 전선이나 카펫, 문지방 등 걸려 넘어질 수 있는 것들을 모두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신발 선택도 중요합니다. 굽이 높거나 미끄러운 신발은 피하시고 발에 잘 맞고 바닥이 미끄럽지 않은 신발을 선택하세요. 집안에서도 슬리퍼보다는 발목을 잡아주는 실내화를 신는 것이 좋습니다. 균형 감각을 기르는 운동도 매우 중요합니다. 요가, 태극권, 필라테스 같은 운동들이 균형 감각을 향상시켜 넘어짐을 예방해줍니다. 집에서도 간단히 할 수 있어요. 한 발로 10에서 30초간 서기, 눈을 감고 서기, 뒤꿈치 발끝을 일직선으로 놓고 걷기 같은 운동을 매일 해보세요. 음식 조리법도 신경 써주세요. 칼슘이 풍부한 멸치볶음을 만들 때는 식초를 조금 넣으면 칼슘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두부조림, 시금치나물, 미역국 등을 자주 드시고 오메가3가 풍부한 연어, 고등어도 일주일에 2번에서 3번은 드시기 바랍니다. 우유를 못 드시는 분들은 두유나 칼슘이 강화된 식물성 음료를 드시면 됩니다. 햇볕 쬐는 시간을 의식적으로 늘려보세요. 오전 10시에서 오후 3시 사이가 가장 좋은데 얼굴과 팔을 10에서 30분 정도 노출시키면 충분합니다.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기 전에 먼저 햇볕을 쬐시고 그 다음에 발라주세요. 정기적인 건강검진도 빼먹지 마세요. 골밀도 검사 외에도 혈액검사로 칼슘, 비타민D 수치를 확인하시고 갑상선 기능 검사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갑상선 기능 항진증도 골다공증의 원인이 될 수 있거든요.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하루아침에 뼈가 튼튼해지지는 않거든요. 작은 습관들을 매일 실천하시는 것이 큰 뼈 건강을 지키는 비결입니다. 오늘부터라도 시작해보세요. 오늘 골다공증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정리해드리면 골다공증은 조용히 다가오지만 미리 관리하면 충분히 막을 수 있는 질환입니다. 적절한 영양 섭취와 꾸준한 운동, 그리고 정기적인 검진만 있으면 됩니다. 특히 시니어분들께서는 뼈 건강이 단순히 뼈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체적인 삶의 질과 직결된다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튼튼한 뼈가 있어야 활기찬 노년 생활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골절 한 번이면 독립적인 생활이 어려워질 수 있거든요. 수많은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느낀 점은 예방이 치료보다 훨씬 쉽고 효과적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뼈를 위해 저희가 항상 함께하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욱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